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풍 에몽이 현재 루손 지역에 상륙하며 전국적으로 매우 강한 바람과 폭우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5년 7월 24일 밤 11시 필리핀 기상청 파가사가 발표한 제11호 태풍 경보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태풍 에몽은 오늘 오후 10시 40분 팡가시난 아그노 부근에 상륙했습니다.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시속 120km, 돌풍은 최대 165km에 달하며 중심 기압은 975헥토파스칼로 측정되었습니다. 현재 태풍은 천천히 동쪽 방향으로 이동 중입니다. 태풍 시그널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기상청은 루손 전역에 걸쳐 태풍 시그널 1에서 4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시그널 4호 매우 강한 바람. 라 유니온 남서부, 일로코스 수르 서부, 그리고 팡가시난 북부 지역에 발령 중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생명과 재산의 심각한 위협이 우려되므로 즉각적인 대비가 필요합니다. 시그널 3호 폭풍 수준 바람. 일로코스 노르테, 아브라, 벵겟 서부, 산악지대 일부 지역이 포함됩니다. 시그널 2호 강풍. 카가얀, 이사벨라, 누에바 비즈카야, 퀴리노 일부 지역 등 중부 루손의 광범위한 지역에 적용됩니다. 시그널 1호 강한 바람. 메트로 마닐라, 팜팡가, 바탄, 타를락, 바탕가스, 민도로 등 여러 지역이 해당됩니다. 폭우 및 해상 위험. 이번 태풍은 남서 계절풍 하바갓을 동반하여 메트로 마닐라를 포함한 루손 전역과 비사야 지역에 강한 비바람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바타네스, 라 유니온, 빵가시난, 잠발레스 해안 지역에는 최대 3m의 폭풍 해일 위험이 있으며 해안 저지대 주민들은 즉시 대피가 권고됩니다. 진로 및 향후 전망. 태풍 에몽은 오늘 밤 늦게 또는 내일 새벽 라 유니온 혹은 일로코스 수르에 재상륙할 것으로 보이며 이후 북부 루손의 산악지대를 통과, 내일 오전에서 정오 사이 바부얀 해협을 지나 오후에는 바타네스를 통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